아기상어로 세계 무대를 누비게 된 더핑크퐁 컴퍼니가 해외 현지화 전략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한국 본사에서 만든 콘텐츠를 단순히 다른 언어로 번역하는 것이 아니라 해외 문화나 실정에 맞는 콘텐츠로 바꿔 제작하고 있습니다. 더핑크퐁 컴퍼니는 현재 해외에 네 개 법인을 운영 중입니다. 미국과 중국, 홍콩, 싱가포르에 거점을 마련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각 해외 법인은 한국 본사를 중심으로 유기적으로 협업하고 있는데 각 법인마다 집중하는 사업 영역이 다릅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설립된 미국 법인에서는 애니메이션 사업과 음원 사업을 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핑크퐁 아기상어 음원이 이십 주 연속 빌보드 핫백 차트에 진입하는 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같은 해 설립된 중국 법인은 브랜드 파트너십 구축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베이징 현대와 파트너십을 맺고 중국 현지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브랜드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학구열이 높다는 점을 감안해 중국 학부모를 대상으로 홈스쿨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세운 홍콩 법인에선 제품 판매와 공급망 관리를 통한 라이선스 사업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싱가포르에 법인을 설립해 동남아 시장을 관장하는 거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초석을 다지고 있습니다.
네, 하반기에는 십 대, 이십 대를 타겟으로 신규 아이피를 출시해서 타깃을 더 넓힐 예정이고요. 앞으로도 더핑크퐁 컴퍼니는 글로벌 패밀리 엔터테인먼트 기업으로서 국경과 플랫폼, 업종을 넘어 색다른 즐거움을 예- 제공할 예정입니다.
더핑크퐁 컴퍼니는 신규 아이피를 통해 그동안 흡수하지 못했던 이용자까지 끌어들인다는 계획입니다. 뉴스토마토 변소인입니다.